Construction Squad. 정말 행복한 장면인데요. 자동차 마을이 예쁘게 꾸며졌어요. 크리스마스 준비가 다 되었군요. 컨스트럭션 스쿼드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마스로 들떠있나 봐요. 네, 맞아요, 찰리. 저 나뭇가지가 방금 움직였어요. 어? 요정이 자동차 마을에서 선물 포장을요? 잠깐만요. 수지? 수지 맞죠? 어, 크리스마스 날이 다가오는데 할 일이 꽤 많아 보이네요. 찰리 얘기는 컨스트럭션 스쿼드가 도와줄 수 있대요. 그래도 될까요? 와우, 컨스트럭션 스쿼드가 포장 기계를 만들어줄 거래요. 자, 만들 준비 됐나요, 여러분? 기계의 베이스가 완성되었고요. 찰리, 운반 장치를 달아줄 수 있어요? Oh no! 운반 장치가 찰리에게 굉장히 무거워 보이는데요. 찰리, 그만해요. 그건 운반 장치가 아니에요. 에드거의 바퀴였다고요. <laughs> 어우, 다음 단계는 조금 더 간단했으면 좋겠는데요.
참 좋은 팀워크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포장기계를 금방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좋았어요. 자, 이제 이 큐브를 튜브에 연결하죠. 좋았어요, 빌리. 조금만 왼쪽으로요.
음.
이제 조금 오른쪽이요. 됐어요.
음.
음, 무언가가 빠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음. 음.
<laughs> 에드걸, 지금 딱 필요한 걸 찾아냈어요. 자, 이제 포장기계를 테스트해볼 시간이에요. 어, 이런. 이 포장에는 리본이 없어요. 어우, <laughs> 아, 다시 찾은 것 같네요, 빌리. 수고했어요, 에드걸. 임무를 완수했어요. 와, 정말 훌륭해요. 여러분들이 아니었다면 수지가 하루 종일 일해야 했거든요. 이제 선물이 다 포장됐으니까 제자리로 갖다 놓는 게 좋겠어요.
음.
수지가 맞아요. 찰리와 이튼과 에드걸 덕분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수거해서 아기들에게 줄 수 있게 됐어요.
음.
또 큰 도움을 준 어른 몇 명도 선물을 받을 것 같죠?
음.
<laughs> 잘 있어요, 찰리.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어, 우리 아기 차들이 놀러 왔네요. 어, 어떻게 하죠? 문이 얼어서 닫혀져 있어요. 그리고 보니 놀이터가 다 얼어져 있어요. 오늘은 여기에서 노는 게 위험하겠어요. 어, 잠깐만요. 컨스트럭션 스쿼드가 오고 있어요. 혹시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아기차들이 놀이터가 얼어져서 슬퍼해요. 와, 참 좋은 생각이에요, 이튼. 아기차들, 우리 스케이트장에서 노는 게 어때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쿼드? 정말 큰 프로젝트라 함께 잘 일해야 돼요. 좋아요. 정말 빨리 되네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이제 문만 붙이면 끝이네요. 그 다음 호수에서 얼음을 가지고 오면 되겠어요. 호수에 거의 다 왔어요. 와우, 조심해요, 스쿼드. 도로가 정말 미끄러워요. 호수로 가는 게 어려워졌네요. 하지만, 하지만 이 소리가 뭐죠? 혹시 제설차 샘일까요? 안녕하세요, 샘. 우리가 딱 필요한 차네요. 컨스트럭션 스쿼드가 호수로 갈 수 있게 도로에 있는 얼음을 치워줄 수 있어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샘. 자, 이제 호수에서 얼음을 구해볼까요, 스쿼드? 조심해요, 찰리. 부러지면 안 돼요. 잘했어요. 그게 바로 좋은 팀워크예요.
이제 얼음을 놓아볼까요? 완벽하게 들어가네요. 이제 마지막 부분만 붙이면 스케이트장 건설은 끝이에요. 이 경사로를 누가 붙일 수 있을까요? 이슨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좋은 타이밍이에요, 스쿼드. 아기차들이 오고 있어요. 많이 수고했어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덕분에 아기차들이 재미있게 놀 수 있게 됐어요. 스쿼드는 스케이트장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아, 그래요. 호수 옆에 있는 얼음에서 벌써 스케이트 했죠. <laughs> 그럼 아기차들이 스케이트 하는 걸 즐기도록 해요. 잘 있어요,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아기들. 참 재밌게 놀고 있네요. 와, 저것도 재밌게 보이네요. 좋은 생각이에요, 탐아기. 컨스트럭션 스쿼드가 우리 아기들도 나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어때요, 아기들? 스쿼드를 보러 갈까요? 좋아요. 그럼 출발! 안녕하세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아기들이 헥터와 페니처럼 날아갈 수 있는 라이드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러 왔대요. 아이디어가 있어요?
음.
좋아요. 그럼 공사장으로 가볼까요?
우와, 정말 많이 해야 할 것 같네요, 스쿼드.
음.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토대를 마련하죠. 찰리, 여기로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음. 음.
좋아요. 우와, 정말 빨리 했네요. 잘했어요. 이 토대는 푹신하니까 아기들이 떨어져도 다치지 않을 거예요. 다음은 이 플랫폼과 용수철을 설치하는 거예요. 찰리, 이튼, 재료를 모아줄 수 있어요?
음. 음.
좋아요, 찰리. 플랫폼을 토대의 가운데에다 놓아줘요.
음.
완벽해요. 토대에다 나사로 붙여줄 수 있어요?
음.
어어, 굴러가기 전에 빨리 잡아요. 휴, 고마워요, 에드거. 잘했어요.
음.
잘 건설되고 있네요. 거의 다 끝이에요. 자, 이제는 비행기만 만들면 돼요. 음, 이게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뒤집혀 되었어요. 고마워요, 찰리. 좋아 보이네요. 이제 날개, 프로펠러와 평형타를 붙여볼까요? 그게 끝이에요. 참 좋네요. 이제 용수철 위에다 설치하면 돼요. 에드거, 나사를 조여줄 수 있어요? 잘했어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아기들이 이 비행기 라이드를 정말 좋아할 거예요. 잘 왔어요, 아기들. 재밌게 놀 준비 됐어요? 비행기를 타보고 싶어요, 타마기?
참 재밌어 보이네요. 임무 완료예요, 스쿼드. 팀으로 함께 일하면 대단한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잘 있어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릴리. 잘 왔어요. 컨스트럭션 스쿼드에게 맡길 프로젝트가 있나요? 아, 그렇군요. 찰리, 이튼, 에드거, 릴리가 컨스트럭션 스쿼드에 도움이 필요하대요. 뭔지 들어볼까요? 좋아요, 릴리. 프로젝트를 보여줘요. 와, 놀이터의 새로운 미끄럼틀이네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출발! 이것은 어려운 프로젝트예요. 팀으로서 같이 일을 해야 이 미끄럼틀을 건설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 플랫폼 top을 만들기. 둘, 플랫폼 top에 미끄럼틀을 붙이기. 셋, 플랫폼 top 다른 쪽에다 경사로를 붙이기. 와, 건축 재료가 많네요. 흠, 미끄럼틀을 세우려면 나무보다 더 튼튼한 재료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이튼. 이 쇠 기둥들이 플랫폼을 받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울타리가 차들을 떨어지지 않게 안전히 보호할 거고요. 맞아요, 찰리. 이 부분들이 미끄럼틀의 슬라이드예요. 부분들을 모두 건설하려면 그 나사들이 꼭 필요할 거예요, 이튼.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요, 에드거. 플랫폼을 잊어버리면 안 되죠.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그래요, 경사로예요. 그게 없으면 미끄럼틀 위로 올라갈 수 없잖아요. 좋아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건설 시작! 미끄럼틀을 세우려면 이 기둥들을 땅 안에다 먼저 건설해야 해요, 에드거. 혹시 이튼이 도와줄 수 있을까요? 어려워 보이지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에드거, 울타리를 플랫폼에다 붙여줘요. 잘했어요. 이제 슬라이드 부분을 플랫폼에다 붙여보죠. 맞아요, 찰리. 슬라이드는 가운데에서 받칠 수 있는 기둥이 필요해요. 이슨, 에드거. 혹시 받칠 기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재료를 찾아올 수 있어요? 아, 완벽해요. 와, 경사로를 받칠 기둥도 가지고 왔네요. 그리고 두 번째 슬라이드를 놓아봐요. 이슨, 경사로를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찰리가 자리에다 놓을 거예요. 참 좋은 팀워크예요, 여러분. 미끄럼틀 건설은 이제 다 끝이에요. 오, 릴리. 새로운 미끄럼틀이 어때요? 정말 수고했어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임무 완료예요. 팀으로서 같이 일을 해서 이 미끄럼틀을 건설할 수 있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프랭크 아기. 프로젝트를 가지고 왔나요? 좋아요. 찰리, 이튼, 에드거. 프랭크 아기와 친구들이 건설 직업에 도움이 필요하대요. 들어볼까요? 좋아요. 오늘의 임무는 뭘까요? 우와, 놀이터의 관람차네요. 쿨이에요. 컨스트럭션 스쿼드가 할 수 있어요. 컨스트럭션 스쿼드 출발! 이 프로젝트는 즐겁겠지만 어려울 거예요. 팀으로서 함께 일해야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좋아요, 스쿼드. 이것이 우리의 임무 계획이에요. 하나, 둘의 휠을 허브에다 붙이기. 둘, 관람차에 다리를 붙이기. 셋, 차를 붙이기. 우와, 건설 재료가 많네요. 시작해볼까요? 먼저 재료를 다 모아서 건설 현장으로 가지고 가요. 먼저 정사각형으로 땅을 파야 해요. 에드거가 할 수 있죠? 완벽하네요. 좋아요. 이제 그 구멍을 시멘트로 채우기만 하면 돼요. 오, 시멘트를 섞는 걸 잊었네요. 괜찮아요. 시멘트 트럭 크리스토퍼를 불러보죠. 안녕하세요, 크리스토퍼. 컨스트럭션 스쿼드가 도움이 필요해요. 놀이터로 와서 시멘트를 섞어줄 수 있어요?
La la la.
아, 좋아요. 도착했네요. 이 구멍을 채워야 해요. 해줄 수 있어요?
어허.
어? 이 시멘트가 마르기 전에 빨리 구멍 안으로 집어넣어요.
휴, 망칠 뻔했네요. 자, 시멘트가 마르는 동안 휠을 만들죠? 먼저 휠을 허브에다 붙여야 해요. 그래요. 좋은 팀워크예요, 두 분. 그리고 나사를 잊지 말아요. 잘했어요, 여러분. 이제 토대 위에 세워볼까요? 어, 어떻게 하죠? 에드거는 키가 높지 않아서 못하네요. 찰리가 해볼 수 있어요? 와, 정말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다리를 토대에다 붙여요. 관람차 건설은 거의 다 끝났어요. 아주 좋아 보여요, 스쿼드. 아, 참 좋은 타이밍에 왔네요. 관람차 건설은 거의 다 끝났어요. 찰리, 이턴과 에드거가 차를 붙이는 걸 볼래요? 좋아요. 이턴, 차들을 여기로 가지고 오면 에드거가 관람차에다 붙일 수 있어요. 잘했어요, 여러분. 이 관람차가 마음에 들어요? 좋아요. 재밌게 노는 걸 보니 정말 기뻐요. 수고했어요, 여러분. 봐요. 함께 팀으로 같이 하면 할 수 없는 게 없어요. 도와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크리스토퍼. 또 봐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